자, 자, 포트폴리오 또 한 문제 출제되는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포트폴리오 개념은 또 이 년 전에 또 출제를 또 했었죠. 개념. 자, 우선은 포트폴리오 이론도 또 출제가 되는 중요한 단원이 돼요. 자, 우선 포트폴리오는 천구백오십이 년도 나왔어요. 용어가 오래됐죠. 벌써 한 칠십 년 정도 됐는데, 이 마코위츠란 학자의 한 포트폴리오 이론입니다. 그래서 이 포트폴리오는 분산 투자를 한다. 자, 포트폴리오는요, 투자 자금을 한 자산에 집중 투자를 하면 위험이 너무 높으니까 투자 자금을 여러 자산에 나누어 분산 투자를 해요. 그래서 유명한 격언이 뭐냐 하면요, 한 바구니에 이 계란을 모두 담지 말라고 해요. 왜? 바구니가 떨어지면 계란 다 깨지니까. 그래서 그 격언에 빗대서 투자 자금도 한 자산에 집중 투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분산 투자를 해서 뭐를 줄이는 것을? 위험을 줄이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분산 투자를 위해서 위험을 줄이는 자산 관리하는 기법을 포트폴리오 이론이라고 합니다. 개념이 우리가 보고, 그러면 이때 포트폴리오 관련해서 여러분 이제 시험 문제에 우선 나오는 내용을 보시면은, 자, 체계적 위험과 비체계적 위험을 시험 지문에 좀 많이 출제를 하거든요. 정답으로 많이 묻습니다. 자, 포트폴리오 위험이 나오고, 자, 여러분이 삼십 회 시험도 그렇고요, 이십칠 회 시험도 똑같은 지문을 우리 묻는데, 이 포트폴리오 우리가 구성하는 이 자산의 수입니다. 자, 이때 이런 형태로 가요. 자, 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자산의 수가 이렇게 적으면, 적으면 위험이 이만큼 높아요. 자, 이만큼 위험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 위험을 포트폴리오에 따르는 총위험이라고 해요. 자, 포트폴리오에 따르는 총위험인데, 이 총위험은 이 체계적 위험과 비체계적 위험의 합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때 이 위험을 뭐라고 하죠? 이 위험을 비체계적 위험이라고 해요. 비체계적 위험.
자, 시험 문제에 이십칠 회 시험에 이렇게 나왔죠. 개별 부동산. 자, 여러분 개별 부동산의 특성, 개별적인 부동산의 특성으로 야기되는 위험입니다. 그래서 투자 대상을 다양화시켜요. 다양화하여 분산 투자를 함으로써 우리는 피할 수 있는 비체계적 위험을 제거할 수 있다. 그래서 요거는 피할 수 있는 위험이다. 무슨 위험? 피할 수 있는 위험이기 때문에 제거할 수 있다. 그래서 항상 주의를 해야 될 것은 피할 수 있는 위험이라는 거. 그럼 나중에 보면 피할 수 있느냐 없느냐 하여튼 시험에 이런 걸 많이 출제를 하죠. 피할 수 있느냐 없느냐. 자, 그러면은 요 밑에 있는 위험은, 요 밑에 있는 요 위험은 체계적 위험이라고 해요. 이 시장의 힘에 의해서 야기되는 위험. 자, 여러분 시장의 힘에 의해서 야기되는 위험. 예를 들면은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거나 부동산 경기가 침체하거나 대출 금리가 인상되거나 이 시장에 존재하는 모든 부동산에 영향을 미칩니다. 시장에 존재하는 모든 부동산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체계적 위험은 피할 수 없는 위험. 피할 수 없는 위험은 제거할 수가 있다 없다? 없어요. 제거가 불가능한 거예요. 여기는 뭐가 되냐 하면은 피할 수, 여기는 뭐다? 없는. 그러니까 요걸 시험에 내면요, 여기 있는 없는 여기 헷갈려서 자주 틀려요. 그리고 주의를 해야 될 부분은 비가 왔어요. 비가 와서 우산을 쓰면 비를 피할 수 있어요. 하여튼 하나만 정확히 암기해두면 돼요. 그럼 체계적, 비체계 반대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험 문제 많이 출제가 되는 용어예요. 체계적 위험, 비체계적 위험 주의해 두시고, 자, 시험에 또 출제된 용어 갑니다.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자산의 수가 많을수록 우리는 이렇게 통계적으로 뭐가 점점 줄어들어요? 비체계적 위험이 점점 줄어들다가 여기까지 오면은 비체계적 위험이 완전히 제거돼. 제거되더라도 뭐는 변화가 없어? 요거는 변화가 있어 없어요? 요거 변화가 없죠. 체계적 위험은 자산의 수가 적든 많든 요 체계적 위험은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체계적 위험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자산의 수가 많든 적든 관계없이 제거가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제거가 안 되지만은 비체계적 위험은 자산의 수를 많게 하면 점점 줄어들다가 뭐까지? 영까지 줄일 수 있다. 영까지 줄인다는 것은 비체계적 위험이 완전히 제거된다는 거죠.
요걸 확인해 두셔야 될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백칠십 우리가 오, 육 페이지 밑에서 세 번째, 자산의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비체계적 위험인데 비체계적 위험, 피할 수 있는 위험은 통계적으로 제거된다. 자, 이 비체계적을 시험에는 뭘로 출제해버려요? 체계적 위험 이렇게 출제해버리죠. 말을 바꿔버립니다. 자, 그리고 맨 밑에 분산 효과. 여러분 분산 효과를 포트폴리오 효과입니다. 자, 여러분이 포트폴리오를 우리가 구성하는 자산의 수가 우리가 많아지면은 위험이 분산이 돼요. 분산, 분산, 위험을 줄이는 효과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백칠십칠 페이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자산의 수가 아무리 많다고 해도 체계적 위험은 제거되지 않는다. 피할 수 없는 위험인 체계적 위험은 제거가 불가능합니다. 제거될 수 없다. 꼭 기억을 해두시고. 자, 그리고 상관계수라는 용어가 나와요. 상관계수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두 자산, 예를 들면 뭐 아파트, 뭐 빌라, 뭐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두 자산 간에 뭐를 나타내냐? 수익률의 움직임을 나타내요. 그래서 시험 지문에, 그러면 시험 지문에 수익률의 움직임, 변동이라는 지문이 나왔어요. 자, 시험 지문에 수익률의 움직임, 변동이라는 말이 나왔다. 수익률의 움직임, 변동이라는 말이 나오면 이것은 뭐와 관련이 있다? 상관계수와 관련이 있다. 상관계수. 그래서 이 상관계수는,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일과 무슨 값? 플러스 일. 자, 여러분 요거 우리 통계적으로 계산하면요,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일 사이 값이 나와요. 이때 마이너스 일일 때를, 여러분 상, 극단적이죠? 여러분이 이걸 완전자를 앞에 붙이면 돼요. 완전한, 마이너스니까 음, 완전한 음의 상관관계라고 해요. 자, 그럼 마이너스일 때는 완전한 음의 상관관계인데 이때 마이너스 일이 되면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자산, 이 자산의 구성 비율을 조정을 합니다. 조정을 하면은 피할 수 있는 위험, 피할 수 있는 위험인 비체계적 위험을 영까지 줄일 수 있다. 영까지 줄인다는 건 비체계적 위험을 완전히 제거가 가능하다. 자, 플러스 일일 때는 어떻게 돼요? 자, 플러스 일일 때는, 이때는 또 완전한 또 완전한, 이때는 플러스니까 양의 상관관계라고 하죠. 완전한 양의 상관관계. 이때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여도, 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여도 피할 수 있는 위험인 비체계적 위험은 제거가 불가능하다. 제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위험 분산 효과, 위험 분산 효과를 다른 말로 포트폴리오 효과인데 포트폴리오 효과가 전혀 없다는 거야. 여기는 극단적인 경우 지문 좀 주의를 해두시면서, 그럼 어느 쪽이 좋아요? 플러스 일로 가까이 갈수록 좋을까요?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갈수록 좋아요? 마이너스 일 쪽, 비체계적이면 제로로 가니까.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게 되면은 비체계적 위험이 영, 완전히 제거될 수 있는 마이너스 일로 갈수록 좋아요. 마이너스 일로 갈수록 포트폴리오 효과, 포트폴리오 효과, 위험 분산 효과는 뭐다? 커진다. 마이너스 일 갈수록 포트폴리오 효과는 커져요. 비체계적 위험이 영으로 가니까. 근데 플러스 일로 가면은 제거가 안 되죠. 비체계적 위험이 제거가 안 되니까 여기는 포트폴리오 효과, 위험 분산 효과는 점점 뭔다? 작아진다. 포트폴리오 효과, 위험 분산 효과는 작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저쪽 갈수록 좋은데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값을 가질 수도 있고 상관계수가 플러스 값을 갖는데 마이너스 값을 갖느냐 플러스 값을 갖느냐, 이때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두 자산 간의 수익률의 움직임, 수익률의 움직임이 요거는 뭘로 변동한다? 반대. 수익률의 움직임이 반대로 변동해요. 이러면 수익률의 움직임이 반대로 변동하면은 상관계수의 값은 마이너스로 가고, 이 수익률의 움직임이 같은 방향으로 변동한다. 같은 방향으로 변동하면 무슨 값? 플러스 값. 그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반대로라는 의미는? 자, 여러분 두 개거든요, 자산. 그러면 한 자산의 수익률이 증가를 해요. 예를 들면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증가하면 다른 자산의 수익률은 칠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이렇게 떨어져요. 한 자산의 수익률이 증가하면 다른 자산의 수익률은 감소해요. 그게 바로 반대로 변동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같은 방향으로 변동한다는 건 어떤 얘기죠? 자, 한 자산의 수익률이 증가하면 또 다른 자산 수익률도 뭐 한다? 증가하는 경우.
예? 이런 경우를 의미하는데, 그래서 여러분이 상관계수가 투자할 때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이 우리가 여름에 있죠. 여름에 우리 관련해서 올 겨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겨울에. 올 겨울에 뭐 추운 것도 아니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올 겨울에 뭐가 안 팔려요? 의류가 안 팔려요. 의류. 예? 추워야 무슨 따뜻한 옷이 팔릴 텐데 그 의류가 덜 팔렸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문제 이렇게 해서 히터, 난방도 덜 팔려. 이런 거. 근데 난방 파는 회사와 무슨 회사? 의류 파는 회사, 그거 동시에 주식을 같이 사면요, 망해요. 위험폭이 더 커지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뭐다? 예? 계절에 관계없는 상품에 하나 투자하고, 하나는 겨울에 유리한 상품 하나 투자하고, 이렇게 분산 투자를 좀 해야 된다. 그래서 수익률이 뭘로 변동한다? 반대로 변동하는 부동산. 수익률의 움직임이 반대로 변동하는 부동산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어떻게 포트폴리오 효과를 크게 하기 때문에 뭐다? 유리하다는 거야. 그 지문도 시험에 많이 출제를 하는 거죠. 자, 그런 내용들을 보시면은 되겠는데, 그 내용이 이백칠십팔 페이지 중간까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이 나오죠. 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는 각 개별 자산의 우리 수익률과 각 자산에 대한 상대적 투자 비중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총 투자 금액과는 아무런 관계는 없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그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자산이 나오겠죠. 자, 쉽게 얘기하면요, 이 포트폴리오에 따르는 기대 수익률 구하라. 포트폴리오에 따른 기대 수익률 구할 때는 포트폴리오 구하는데 아파트. 자, 아파트 수익률이 오 퍼센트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상가. 기, 상가 예상되는 수익률이 몇 프로? 칠 퍼센트다. 아파트 예상되는 수익률, 상가 예상되는 수익률, 요거다. 되겠죠? 그러면 또 뭐? 호텔. 호텔 예상되는 수익률이 십 퍼센트다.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각 개별 자산의 수익률이 다 주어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주어지는데 이제 뭐를 곱해야 돼? 가중치. 가중치가 여기 바로 상대적 뭐다? 이 가중치가 상대적 투자 비중. 그 아까 여러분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개별 자산의 예상 수익률에 뭐를 상대적 투자 비중인 가중치를 곱해서 다 더해주면은 기대 수익률을 구하는데 뭐와 관련 없다? 총 투자한 금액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자, 여러분이 여러분이 그 백 퍼센트 중에, 여러분 투자 비중 백 퍼센트 중에 항상 백 퍼센트잖아요. 그러면 백 퍼센트, 그럼 십억을 투자했다. 총 투자 금액이 십억이다. 그럼 십억이 백 퍼센트예요. 십억 중에 아파트는 이억 투자했다. 그럼 몇 프로? 십억 중에 이억 투자는 이십 퍼센트잖아요. 그 얘기예요. 십억, 총 투자 금액 십억을 백 퍼센트로 본다. 그러면 상대적 투자 비중이니까 총 투자 금액 백 퍼센트 중 아파트 몇 프로? 이십 퍼센트 투자했다. 이 말이에요. 예? 그리고 여기는 총 투자 금액 몇 프로? 백 퍼센트 중 상가는 몇 프로 투자했다? 삼십 퍼센트 투자했다. 백 퍼센트니까 총 투자 금액 백 퍼센트 중 여기는 얼마? 이십, 삼십 빼니까 몇 프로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여기 투자했다. 이게 상대적 투자 비중이야. 여러분 여기가 무슨 비중? 상대적 투자 비중. 이 가중치를 곱해서 우리 구한대. 문제는 총 투자 금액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상대적 투자 비중이 관계가 있지. 자, 이렇게 해서 계산하시면 돼요. 계산하는 방법은. 그래서 그것은 여러분 나중에 표가 주어지면은 그 표를 가지고 이제 계산하는 방법. 자, 한번 우리가 이 유형을 한번 예를 들었고요. 자, 이백칠십구 페이지로 가시면은 자, 위험을 측정하는 것은 뭐로 측정하죠? 표준 편차. 자, 위험 기대 수익률 평면에. 자, 여기서 이런 게 나와, 막 이렇게 나와. 이것을 효율적 프론티어, 효율적 프론티어, 효율적 투자선 또는 효율적 전선이라고 해요. 자, 예를 들까요? 여기 오 퍼센트입니다. 오 퍼센트. 자, 오 퍼센트. 자, 위험이 오 퍼센트입니다. 주어진, 여기 동일한 오 퍼센트, 주어진 동일한 위험에서 요거, 요점, 최고, 최고의 기대 수익률을 나타내는 포트폴리오, 이 점, 이 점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 효율적 포트폴리오라고 합니다. 자, 효율적 포트폴리오라는 것은 주어진 동일한 위험에서 최고, 최고의 기대 수익률을 나타내는 포트폴리오다. 왜? 요 밑에만 선택이 가능하거든요. 위에는, 요 위에는, 요 선 위에는 선택이 불가능해. 그러니까 이게 최고죠. 위에 요 빨간 요 점선이죠. 이 점선은 선택 못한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주어진 오 퍼센트 동일한 위험에서 이 점이 최고의 기대 수익률을 나타내는 포트폴리오인데 이런 점들을 이렇게 연결한 곡선을 효율적 프론티어, 효율적 투자선, 효율적 전선인데 효율적 프론티어는 뭐죠? 오른쪽 위로 올라갑니다. 우상향. 우상향하는데 시험 문제는 또 이걸 우하향으로 출제를 많이 해요. 오른쪽 밑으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다. 그림 보니까 오른쪽 위로 올라간다. 우상향한다. 자, 시험 문제 또 주의해야 할 것은 우상향하는 이유가 뭐냐? 이유. 예? 자, 십이 회 시험, 그러니까 이십칠 회 시험, 삼십 회 시험. 우상향하는 이유가 뭐냐? 어떤 얘기, 요거거든요. 우상향하는 이유는, 자, 이 그림에서, 이 그림에서 이 오 퍼센트일 때, 오 퍼센트일 때 여기 최고의 기대 수익률을 나타내는 포트폴리오거든요. 그럼 이보다, 이 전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얻기 위해서는 투자자는 오 퍼센트에서 못 얻어요. 예, 여기 최고인데, 이 점이. 요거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얻기 위해서는 투자자는 위험을 더 부담을 해야 돼. 그래야 어떻게 우상향, 위험이 높으니까 수익률도 더 높아지잖아요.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기대 수익, 요 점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얻기 위해서는 투자자는 위험을 더 감수, 부담을 해야 된다. 그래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은 이때, 자, 갑니다. 이 점을, 이 점을 우리는 이 점이라고 할게요. 그럼 이 점은 D, 이 점을 D라고 한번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예를 들어서 오 퍼센트, 여기가 구 퍼센트다. 그럼 어떻게 돼요? 위험이 오 퍼센트입니다. 동일하다. 위험이 동일할 때 기대 수익률이 낮은 D보다 기대 수익 높은 E를 선택하죠. 두 점 비교할 땐 D보다 기대 수익 높은 E를 선택. 왜? 위험이 동일하니까. 이걸 뭐라고 했죠? 앞에서 지배의 원리. 평균 분산의 지배의 원리에 의하면은 기대 수익이 낮은 D보다 기대 수익 높은 E를 선택한다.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돼? 위에는 선택이 안 되는 거죠. 여기서는 또 어떻게 돼? 또 요건 또 점선은 선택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는 또 어떻게 돼? 여기에 F다. 그럼 E와 F를 비교하면 또 뭐죠? 기대 수익률이 구 퍼센트로 동일할 때 위험이 여기에 팔 퍼센트, 위험이 높은 F보다 위험이 낮은 뭐를 선택? E를 선택. 그래서 이 E라는 건 뭐냐? 평균 분산의 지배의 원리를 만족시켜주는 포트폴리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평균 분산의 지배 원리를 만족시켜주는 이 포트폴리오를 연결한 곡선을 효율적 프론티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요게 나오죠?
이게 바로 누구? 위험축에 대해서 이렇게 볼록하면은 위험 회피형, 위험 회피형 투자자의 무차별 곡선인데, 무차별 곡선은 투자자에게 동일한 효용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 위험 기대 수익률의 조합을 연결한 이렇게 곡선을 얘기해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무차별 곡선의 기울기가 완만하면, 아까 무차별 곡선의 기울기가 완만하면은 공격적인 위험 회피형 투자자의 무차별 곡선. 이렇게 무차별 곡선의 기울기가 급하면, 무차별 곡선의 기울기가 급하면 이건 누구? 보수적인 위험 회피형 투자자의 무차별 곡선. 이때 이 점, 이 점이죠. 이 점, 이 점은 A점, 이 점, 이 점이라 하면 두 점이 이렇게 나와요. 보수적 투자자는 A점을 선택하고 공격적은 E점을 선택해요. 투자자마다 선택하는 점이 다르고 있습니다. 이 점을 뭐냐 하면요. 자, 예를 들어서 요게 B, 요 점을 C, 요 점을 B라고 한다면 이 얘기거든요. 여러분, 요거는 B prime. 자, 위험이 이 퍼센트이다. 동일한 위험일 때 이 퍼센트일 때 B점은 수익률이 낮아요. B-는 수익률이 더 높아요. 그럼 투자자는 위험이 이 퍼센트 동일할 때는 B보다 B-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B-는 요 선 밖에 있어요. 선택이 안 돼. 뭐만 선택한다? B를 선택한데 B점을 지나는 무차별 곡선은 E점을 지나는 무차별 곡선보다 밑에 있기 때문에 만족은 낮아요. 수익률이 요것보다 이게 더 높잖아요. 근데 이 B prime과 E는 서로 동일한 곡선상에 있으니까 B prime과 E는 만족은 똑같다. 그런데 문제는 B나 C나 어떻게 돼? 이 점이나 이 점이나 B나 C나 이 점이나 동일한 무차별 곡선상에 있으니까 만족은 요, 다 똑같은데 이 곡선보다 밑에 있으니까 만족은 낮아요. 왜? B prime이 요것보다 만족은 더 높으니까. 그럼 투자자는 어느 걸 선택해야 돼? 요 효율적 프론티어 상에 있는 비씨를 선택하기보다는 E를 선택해. 그래서 E가 뭔지 아세요? 투자자가 선택할 수 있는 만족이 가장 좋은 점이야. 왜? 비씨는 무차별 곡선이 밑에 있으니까 만족은 낮아요. 비씨를 선택하지 않고 투자자는 이 점을 선택을 한대. 이 점을 우리는 최적 포트폴리오. 자, 시험에 정답 많이 묻습니다. 시험에 또 세 번 출제했고 두 번은 정답 물었어요. 최적 포트폴리오는 투자자의 위험에 대한 태도를 나타내는 무차별 곡선과 효율적 프론티어가 뭐 하는 점? 접하는 점. 만, 요 A, B와 C는 만나는 점이에요. 만나는 점 하면 안 되고 접하는 점, 접점에서 달성이 된다. 이백칠십구 페이지 맨 밑에 접하는 점 밑줄.
접하는 점이 접점입니다. 최적 포트폴리오는 거기서 달성된다. 그게 중요한 지문, 시험에 많이 나오는 지문이죠. 세 번 출제했습니다. 세 번. 두 번 정답 물었습니다. 자, 그럼 보세요. 보수적은 요게 최적 포트폴리오, 공격적은 요게 최적입니다. 그래서 한 투자자에게 최적인 포트폴리오는 다른 투자자는 이 점이 최적이 아니라 이 점이 최적이에요. 그래서 한 투자자에게 최적인 포트폴리오가 다른 투자자에게는 최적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뭐가 다르다? 무차별 곡선, 투자자들의 위험에 대한 태도를 나타내는 무차별 곡선이 서로, 이건 급하고 이건 완만하잖아요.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무차별 곡선이 서로 다르다. 위험에 대한 태도를 나타내는 무차별 곡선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한 투자자에게 최적인 포트폴리오가 다른 투자자에게는 또 있다는 그러한 내용이고, 자, 여러분 교재에 이백, 우리가 팔십 페이지에 중간에 칠 번에 일 번에 부동산 포트폴리오의 적용이 나오는데, 부동, 부동산은 지리적 위치가 고정되어 있을지라도 부동산에 있어서의 우리가 유형, 주거용, 상업용, 유형별, 가격별, 지역별로 다양하게 부동산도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어요. 포트폴리오를 구성함으로써 뭐를? 위험을 줄일 수 있다. 그 지문도 한 세 번 출제했어요. 부동산 포트폴리오의 이 번 한 개 바로 위에 지문, 그게 한 또 세 번 출제 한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포트폴리오 올해 한 문제 출제가 예상되는데 시험에 정답은 많이 묻는 게요. 체계적 위험, 비체계적, 여기서 정답을 많이 묻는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그리고 최근에 상관계수, 그러니까 지문에서 여기서 지문 아까 최적 포트폴리오에서 지문 하나, 효율적 프론티어 우상향에서 지문 하나, 그럼 두 개죠? 그럼 여기서 책, 여기서 상관계수에서 지문 또 한두 개, 여기서 또 한두 개 묶어서 한 문제를 출제를 하든지, 아니면은 계산 문제를 내면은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에서 계산 문제를 내든지, 계산 문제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 계산 문제 네 번 출제를 했어요. 십구 회 시험, 이십일 회 시험, 이십사 회, 이십오 회 네 번 출제한 점. 이십오 회 마지막으로 아직 출제를 안 하고 있어요. 이 기대 수익률은. 그래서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은 여러분이 이 앞에서 배운 기대 수익률을 알면 쉽게 이해가 되니까 요거는 뭐 별로 어려운 건 아닐 거예요. 나중에 표를 이용한 계산 문제만 한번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백팔십일 페이지 또 매년 출제가 되는 현금 흐름의 측정입니다. 자, 최근에 계산 문제는 출제를 안 하고 있고요. 이십오 회 시험, 이십오 회부터는 이론을 출제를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수식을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계산 문제는 뒤에 평가이론 가서 이 수식을 이용한 계산 문제를 내기 때문에 하여튼 두 문제 정도 걸쳐서 출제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단원입니다. 자, 현금 흐름 분석. 중요한 수식, 이것은 다음 주에, 다음 주, 다음 시간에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우리가 구정이니까 건강히 잘 보내시고 다음, 다음 주에 배우는데, 여러분 다음, 다음 주에 여러분이 공고를 잘 보셔야 됩니다. 다음 주 수업할 때 오후에 보강이 있을 수도 있어요. 구정 때 수업 못 하니까. 그래서 한번 여러분이 잘 공고 나오는 걸 한번 보시고 우리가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별표 세 개 나온 거 상당히 중요하니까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